보여주고 있습니다. 7점. 자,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가로채기 레이업 김승현.
I missed you so much that I begged you to fly here and see me. You must have broke down 'cause you finally said that you would. But now that you're here, I just feel like I'm constantly dreaming. Well, something's gotta go wrong 'cause I'm feeling way too damn good. Yeah, and it's like every time I turn around, I fall in love and find my heart face down, and where it lands is where it should. This time it's like the two of us should probably start to fight, 'cause something's gotta go wrong, 'cause I'm feeling way too damn good. Oh, feeling way too damn good.
동료 선수들을 좀 잘 도와주는 그런 포인트 가드 같아요. 변화가 된다기보다는 저하고 같은 플레이를 하는 그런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양동근 선수, 김선형 선수, 전태풍 선수 같은 그런 좀 이렇게 패스보다는 좀 자신의 득점까지 가담하면서 그런 가드가 있는 거죠. 예. 이상민 코치님하고 붙었을 때는 너무 좀 노련하고 영악하고 막 그런 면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라서 굉장히 상대하기 까다로웠죠. 그리고 또 요즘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오히려 제가 또 그런 입장이 됐잖아요. 제가 나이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선수들이 저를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제가 맞기에는 좀 굉장히 스피디하고 힘도 세고 그렇죠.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점점 선수들이 몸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스피드라든지 이런 거는 계속 좋아지기 마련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추세가 이제 점점 돼가고 있는 거죠. 또 다른 추세가 올 수도 있으니까. 바람직하다고 봐요. 네. 당연히 농구는 득점을 많이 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것 같아요. 양동근 선수는 워낙에 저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겠구나 항상 그런 생각을 했고, 저랑은 너무 틀려요. 저는 좀 그냥 제가 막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양동근 선수는 좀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굳은 일 같은 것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실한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김태술 선수 같은 경우가 이제 저랑 좀 많이 비슷한 선수죠. 예. 그리고 선영이 같은 경우는 제 중학교, 고등학교 후배지만 좀 굉장히 빠르고 속공 플레이에 굉장히 능한 선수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선영이 같은 경우는 조금만 이제 슈팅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만 좀 더 보완을 한다면 아마 지금보다도 더 훌륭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국이랑 이제 했을 때 그때 이제 저희가 20년 만에 금메달을 딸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죠. 그리고 제 개인 기록이라고 하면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평균 어시스트를 그때 그 시즌이 좀 많이 기억에 남죠. 같이 뛰는 선수들이 이제 항상 제가 공을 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속공도 잘 됐었고, 그리고 항상 제가 공을 주면 바로바로 슛으로 연결을 했고, 그때 굉장히 재밌게 경기한 것 같아요. 득점도 거의 100점대도 많이 나왔고, 아마 제가 손가락 부상을 당해가지고 시합을 안 뛰는 거였을 거예요. 근데 좀 김진 감독님께서 그 당시에 좀 이렇게 분위기 좀 반전이 필요하다 싶어서, 그때는 좀 제가 좀 인기가 많았을 때라서 <laughs> 제가 들어오고 나서 막 관중이 막 굉장한 함성 소리와 막 그런 게 저도 좀 사실 동요가 됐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연장까지 가면서 그 경기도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네. <laughs> 기록이란 건 항상 다 늘 깨지는 거니까 그렇게 기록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아마 김진 감독님께서 워낙에 제가 하는 농구를 굉장히 좋아하셨었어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공격을 하고 열심히 수비해서 상대편이 못 넣으면 또 바로 속공으로 연결해서 3점도 쏘고 용병을 이용해서 덩크슛도 하고 그런 재밌는 농구를 추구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한테는 완전 입에 착 달라붙었죠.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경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기분 좋았어요. 다시 이제 뛸 수 있구나. 다른 것보다는 그냥 일단 코트에 서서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거구나 라는 걸 알았죠.
그때는 이제 김상준 감독님께서 뭐 그렇게 특별히 저한테 뭐 지시하는 것도 없었어요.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뭐 이승준 선수도 있었고 또 아이라 클라크 선수는 또 저랑 같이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때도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복귀하자마자 뭐 제 몸은 다 안 만들어졌었지만 그래도 그때 손은 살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제 느낌에. 제가 그래서 저도 그 이제 김동관 감독님께서 오시고 그래서 몸을 정말 열심히 잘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제가 이제 중국 전지훈련을 가면서 목 디스크가 터지면서 또 2, 3개월 쉬다 보니까 또 몸이 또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재활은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요. 다치지 않으려고 항상 집중하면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죠. 일단은 체력 훈련을 하러 온 거니까 불과 일주일 지났는데 어딘가 모르게 좀 저도 좀 몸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체력적으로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꼭 필요한 운동 같아요. 뭐 이거를 뭐 몇 달 동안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길어야 열흘 동안 하는 건데 그 정도도 못 버티면 선수하지 말아야죠. 참 다치지만 않는다면 54경기 다 뛰고 싶죠. 꾸준히 저를 이렇게 사랑하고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고요. 제가 좀 이렇게 팬들한테 잘 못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좀 되게 까칠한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을 텐데 절대 그런 사람 아니고 좀 이렇게 같이 얘기해보면 굉장히 편한 사람이라는 거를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자신감 잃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 자기가 생각하는 플레이를 좀 감독님이나 코치님한테 욕을 먹더라도 당당하게 하고 욕먹는 게 낫는 거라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안 하고 움츠러드느니 저 같으면은 하고 욕먹겠어요. 네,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I'm singing, hey, amen, I'm alive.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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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live.